안녕하세요. 저는 이게 지금 식혜를 담그고 있는데 보온밥솥에서 한 6시간 정도 좀 삭혔어요. 엿기름이랑 찹쌀밥 꼬들꼬들해서 하게 지어가지고 늙은호박 쪄가지고 설명란에 제가 써놓을 거예요. 6시간 삭힌 것을 지금 끓이고 있는 거예요. 이제 끓여서 여기서 이제 달달하게 설탕을 타갖고 식혀서 냉장고에 넣어 먹으면 맛있겠죠? 끓어오르면 밥풀 좀 맛있게 잘 삭혀진 것 같아. 끓어오르면 이런 거는 건져서 버려주면 되겠죠? 저 단호박으로 해도 맛있겠지만 저는 늙은 호박이 동생이 준 게 있어서 손녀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하면 한 서너 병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맛있겠죠? 손은 좀 많이 가더라도 좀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지 해보면 또 나름대로 재밌어요. 하기가 귀찮아서 그렇지. 또 밥통이 또 시간을 또 지가 알아서 해주니까 엿기름 요즘도 편리하게 또 나온 거 있는데 저는 또 꼭 짜가지고 하니까 옛날 또 엄마가 하던 걸 또 보고 자라서 이런 것도 괜찮아요. <laughs> 은근히 재밌어요. 이 밥은 꼬들꼬들하게 잘 해야 돼. 많이 올라오죠? 이거 싹 걸러주시고 깨끗하게. 이게 늙은 호박인데 색깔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 향도 그렇게 좋을 수가 없네. 단호박도 물론 맛있겠지만 정말 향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냉장고에 두고 마시면 사 먹는 것도 물론 맛있겠지만 이렇게 정성이 들어간 음식은 또 <laughs> 할머니가 만들어줬다 그러면 또 얼마나 맛있게 잘 먹겠어요. 그쵸? 맛있겠다. <laughs> 색깔 너무 예쁘죠? 여러분도 제가 설명란에 하기야 요즘에 또 네이버에 또 물어보면 다 아니까 간단하게 또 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더 해서 드셔보세요.